근데 가끔 이제 닉네임을 살인마님 살려주세요 하고 오면은 약간, 예, 착한 살인마들이 살려주긴 살려줄 겁니다. 가끔. 준구는 투자 안 할 거냐고요? 저도 그게 지금 고민 중인데, 고민인데 딱히 투자해봤자 그만큼 돈을 못 벌어가지고. 저기 앞에 사람 있다. 돼지 있다, 돼지. 솔직히 예능 메타로 갈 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게 아니면 좀 힘들 것 같아요. 아, 돼지 아니라 할배네? 할배 안녕. PJG님 반갑습니다. 한글이 더 깐전하지 않습니까? 그거 덧 있다. 아이고, 그거 저기 안 가네. 그 오른쪽에 판자 가봐. 그거 좋은 거 있어. 어? 슬로우 게임 있나? 어떻게 안 밟지? 뭐지? 뭐 하는 애지 이거? 야, 바로 짜네 그냥. 아이고 씨. 죽어라. 아우지다. 바로 가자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요즘 데이비드만 봐가지고 남캐는 풍류를 안 해, 애들이. 풍류 안 하고 다 데이비드. 약간 한국인 정이 많으면은 살려주긴 살려줄 텐데 이런 실행. 예, 아무튼 예. 한국인들끼리의 정이 있어요. 냠냠. 여기는 한 명 있네. 그냥 무시합시다. 이거 아우지 그냥 돌아갑시다. 여기서 지금 굳이 따라가서 저 친구 잡을 필요가 없어. 여기 사람 있잖아. 이런 친구 잡으면 돼. 집착이네. 누구지 이거? 1픽? 이거 잠식 되나 이거 설마? 잠식 되면 개꿀인데. 잠식이다. 나이스. 게이득 봤다 이거. 요거는 대충 따라가는 척 하다가 돌아갑시다. 그렇지. 할배 잡아, 할배. 할배를 잡으러 아오지 갈까요? 할배를 잡으러. 미안하다. 너가 첫바다로 가는 걸 어떡하겠니? 미안하다. 운명이야 그거는. 미안해.
팔로우 고맙습니다. 자일하는 거 봐, 앞에서. 개귀엽네. 잠깐, 아까 저 위로 올라갔으니까 저 위에 한번 갔다 옵시다. 아까 이쪽에 아까 그 닫힌 매그 1피 있을 거예요. 아까 올라갔으니까. 얘 잡으러 가면 되겠다. 있지. 무조건 있지. 어차피 enduring 있어가지고 이거 그냥 드려도 돼요 지금. 거기 창문 넘으면 좋은 거 있는데 안 가실? 가실. Enduring 있습니다. 개꿀. 칼 써라. 괜찮다. 못 썼나? 아이고 저런. 거의 뭐 애들이 다 춤보 칼찌네. 큰일 났네. 웃자냐 애들. 팔로우 고맙습니다. 여기 오늘 길목에 하나 깔아볼까? 아니다, 그냥 여기다 깔자. 애들이 발전기가 많이 느린 편인데 여기는 아니 거의 대린이밖에 없는 것 같은데 지금? 발전기가 안 들어가는데 지금? 아이고 저런. 어떡해 애들아. 게임 끝났잖아. 어떡하면 좋아. 아이고 저런. 어떡하면 좋아. 아이고 불쌍하다. 죽어라. 야, 너무 대린이네 애들 다. 어쩌면 좋아. 안쓰럽다. 너무 안쓰럽다. 인성전에 더 체크 안 했나 보나 아까. 죽어라. 이제 미럼 수확하러 갑시다. 판자 앞에다 깔아놓으면은 저거는 판자 내리고 가도 무조건 밟아요. 그대로 있네. 왜 효수 좀 하나? 싫은데? 아, 싫어 싫어. 안 봐줄 거야. 죽어 빨리. 발전기 4개란 말이야. 죽어. 아니 3개였어. 안 살려줄 거야. 싫어 싫어. 이게 똥색깔 바른 거랑 안 바른 거랑 천차만별이라 살인마가 아이 덕분은 너무 좋아.
여기 1랭크입니다. 그만큼 지금 청정수 애들이 겁나 빨리 올라왔다는 소리겠죠? 예. 청정수 애들이 겁나게 빨리 올라왔다는 증거죠, 저게.